성형외과 전문의가 생각하는 노안의 조건.
음... 많은 분들이 고민을 하실 때 주로 이런 얼굴이 넓어지거나 처진 거에 대해서 리프팅에 대한 것들만 고민을 많이 하시는데요. 미차! 안녕하세요. 미차블룸의 미차입니다. 네, 오늘은 미차로 돌아왔습니다. <laughs> 아, 오늘은 이제 저희가 그 스컬트라에 대해서 콜라겐 stimulator의 좀 임상적인, 실제적으로 어떻게 사용하면 좋은지, 또 어떤 장점이 있는지, 또 어떤 부분들을 조금 조심해서 사용을 해야 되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딥하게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스컬트라는 콜라겐 stimulator라고 부르는 것 중에서 어떻게 보면 굉장히 역사가 오래된, 미국 에프디에이에서 승인이 된 피엘엘에이 성분의 콜라겐 stimulator 제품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기본적으로는 우리 몸속에서 자연스럽게 녹아 없어지는 그런 성분들을 주 재료로 하고 있는데요. 볼륨을 증진시키는 것뿐만 아니라 이 볼륨도 어떻게 보면은 잘 지탱을 해줘야지 되는 부분들이 있는데, 이런 부분들을 잘 잡아줄 수 있는 그런 역할까지도 같이 해줄 수 있기 때문에 탄력과 볼륨을 모두 다 늘려줄 수 있는 굉장히 좋은 그런 시술 방법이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성형외과 전문의가 생각하는 노안의 조건.
음... 제가 봤을 때 생각하는 노안의 조건, 첫 번째 볼륨의 감소, 두 번째는 피부 탄력의 저하, 뭐 늘어짐이 될 수 있겠고, 세 번째는 윤곽 크기의 이제 증가. 우선은 이제 저희들이 이런 꺼져 있는 볼륨을 개선하기 위해서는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어디를 개선을 하면은 우리가 어떻게 좋아질 것인가를 이제 보는 건데요. 그 얼굴을 만져봤을 때 만져지는 뼈가 있어요. 뼈가 있고 요게 이제 상악이고 여기가 이제 광대 뼈가 되겠는데요. 상악뼈의 앞부분의 삼각형 라인, 요 부분의 볼륨이 꺼지게 되면은 눈 아래쪽으로 볼륨이 있는 것들이 들어가면서 굉장히 얼굴이 좀 입체적이지 않게 좀 밋밋해 보이는 효과가 나타나게 됩니다. 우리 이제 어린아이들 얼굴을 보면은 굉장히 요 볼이 빵빵하잖아요. 이 빵빵한 볼이 요 아래가 빵빵한 게 아니라 요 눈 밑에 부분이 굉장히 빵빵하거든요. 그래서 그게 결국에는 탄력이 있고 볼륨 있는 그런 동안의 얼굴이기 때문에 그 부분을 회복시켜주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팔자 라인입니다. 나이가 좀 들어 보인다고 느껴지는 포인트가 사실 팔자주름인 경우들이 되게 많은데요. 팔자 라인 바로 위에 있는 요 그 살이 있어요. 요 지방층이 이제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도드라지게 됩니다. 근데 팔자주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입하고 요 볼 사이에 경계면이 있어가지고 단순히 볼륨만 늘어난다고 해서 이 팔자주름이 없어지지가 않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이제 위에 있는 팔자주름을 아래서 이제 받쳐주면서 이렇게 작용할 수 있는 콜라겐 stimulator인 스컬트라를 사용하시게 되면은 팔자주름이 시간에 따라서 점진적으로 좋아지는 부분들을 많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얼굴이라는 구조물은 단순히 하나의 큰 통으로 되어 있는 게 아니라 어, 건물처럼 이제 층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보통 저희들이 한 다섯 개 층으로 나눠져 있다라고 표현을 하는데요. 이 층 중에서 어느 부분을 넣어야지 이제 좋아지는지는 고객님들 아니면 환자분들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이제 파악을 해서 여러 층에 나눠서 이제 시술하는 게 굉장히 좀 중요하다. 그리고 이제 볼륨 시술할 때 또 자주 하는 시술들은 요 광대 밑에 부분이 좀 움푹하게 꺼져가지고 얼굴이 좀 땅콩형으로 보인다고 하시는 분들에게 이제 스컬트라 시술을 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요 광대 바로 밑에 부분에는 우리가 이제 씹는 근육이 이제 저작근이 위치를 하게 되는데, 저작근과 피부는 굉장히 좀 단단하게 붙어 있어요. 그래서 이제 단순히 이제 볼륨 시술을 한다고 해서 자연스럽게 볼륨이 잘 올라오지 않기 때문에 시간에 따라서 볼륨이 점점 점점 증가할 수 있는 콜라겐 stimulator 시술이 굉장히 좀 추천이 되는 그런 부위라고 보시면 되겠거든요. 얼굴살이 빠지면서 오히려 여기는 들어가고 아래로 처져 있는 그런 양상인 분들한테는 요 광대 밑에 부분에 이제 시술하는 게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됩니다. 어, 주로 이제 볼륨 시술을 했을 때 효과적인 부위라고 한다면은 요 중안면부, 그리고 팔자 라인, 그리고 광대 밑에 부분, 요 세 부분은 저희가 면밀하게 보면서 이제 시술을 하게 되어 있고요. 많은 분들이 고민을 하실 때 주로 이런 얼굴이 넓어지거나 처진 거에 대해서 리프팅에 대한 것들만 고민을 많이 하시는데요. 그러니까 볼륨 시술을 위해서 스컬트라 시술을 했는데 나는 오히려 턱선이 좋아지고 얼굴 라인이 좋아지고 리프팅이 됐어요 라고 말씀하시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결국에는 이제 처져 보이는 부분을 개선하기 위해서 이런 스컬트라의 시술이 어, 단순히 리프팅 시술을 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굉장히 효과적인 부분들은 저희들은 이제 경험을 통해서 많이 느낄 수가 있겠습니다. 추가적으로 이제 궁금하신 분들은 저에게 직접 말씀해 주시면 저희가 친절히 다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지금까지 이제 미차블룸의 미차였고요. 다음에도 더 아름답고 좋은 얘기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